여러분 안녕하세요. 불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 감옥 탈출인데요. 나 또 감옥에 갇히게 되다니. 이거는 정말 큰일이구만. 옵시디언, 금이간, 석재벽돌은 블럭 부수기 금지. 사죄한 내용은 양쪽 표지판에 참고. 나무, 철, 금, 다이아, 돌 등은 부셔도 돼. 뭔가 그걸 해야 되는데 내 이름은 삼겹살. 여긴 감옥이다. 난 여기서 탈출을 하겠다. 저기 감옥에 보내는 사람들이 먹을 거다. 없군. 뭔가 딱 봐도 여기에 들어가는 거. 어라? 이럴 수가! 여긴 어디지? 지하수로 관리하는 지하수. 그런데 비누를 하시고 속상이 오는 건가? 다른 방. 오! 돌곡괭이. 이걸로 금이간 석재벽돌을 부셔도 된 건가? 1번 방. 이런 김범죄. 제목 이름이 범죄. 씨발. 야, 이런 범죄로 잡으면 이게 어딨어. 2번 방. 2번 최변태. 제목 강간. 가죽을 입고. 3번 방. 이름 삼겹살. 제목 없다. 그냥 돈 받고 감옥에 넣어. 뭐? 난 정말 소름이 돋았고. 정말 노답이야. 아하. 금간 석재벽돌이다. 아하하. 와, 지하수가 있고. 빵 없이 생겼다. 내 방에 한번 가볼까? 오, 다이아몬드 부츠인가 보네. 어리석은 녀석 잘 놀. 아, 아파. 아야, 음? 하수구인가? 이 탈출구인가? 안 보여. 아싸.
이것으로 지나가야 밖으로 나갈 수 있... 머리를 박을 거야. 괜찮아, 이 자식아. 이렇게 가면 돼, 이 자식아. 이 자식아, 겁나냐, 이 자식아. 이거 쉬프트 안 눌러도 되겠구만. 뭐야, 이거. 쉬운데? 후. 헉. 예, 성공! <laughs> 되게 어이없게 성공했다. 여러분, 좀 너무했나요? 좀 어이없게 하긴 했는데, 좀 너무했나? 아니야, 이거 난이도 안 설정했으니까. 헤헤. 뭔가를 찾는 건가? 이런 사다리를 찾아. 일단은, 한 줄, 둘 줄, 세 줄부터 찾는다. 방법이 있다. 바로 이것이다. 이렇게 하면 된다. 이제 뭘 해야 되지? 나로 빠져야지. 오, 뭐야. 아프당 아니야. 뭐지? 막혀있네. 응? 점프해야지. 아니, 이건 뭔데? 유적인가? 나 마침 돌곡괭이가 있어. 일단 나무 하나로 작업대를 만들고 막대기를 만들어야 돼. 나무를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어디 해야지. 막대기 하나 만들고 작업대 하나 만들고 작업대가 만들어주고. 충분히 캔다. 8개 정도 캐고 나무를 만들고 도화를 놔. 밑에 나무 위에 철을 놓으면 된다. 끝. 정말 쉽지. 하하, 정말 왜 쉽냐면 나도 모른다.
응? 오! 뭐야 이거? 버그다! 버그다! 야, 버그다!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버그예요. 이게 버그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가 버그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제가 버그를 해결할 수가 없지. 이거 버그 같은데? 아, 그래. 시청자분들 위해 꼼수 쓰겠어. 시청자분들의 인내심을 위해. 무엇이냐. 드디어 탈출이다! 응? 끝까지 도망가! 아. 와. 너 하나님이 됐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E N 2. 자, 이렇게 마구 한번 이 감옥 탈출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 저, 납시다. 뿅.